감투만 쓰고 그냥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것처럼 그냥 대충 대강 어떻게든 이렇게 하셨다면 한다면 반드시 그 업장을 받아요.
굿을 잘못하면 무당은 어떤 대가를 치를까?
무당은 일반인보다 더한 대가를 치러요.
어,
제자는 제자라서요. 알고도 저질렀으니까요. 신을 모시고 있다라는 감투가 있었으니까요. 어, 말 그대로 그거는 빙자가 되고 감투를 쓰고 그 권력을 휘저었다라고 생각을 하시거든요, 신은. 그러니 당연히 당신 제자에게 더 냉정하고 독하고 강인하신 게 신이니까. 왜냐하면 그 분들은 말 그대로 정말 없는 돈 있는 돈 끌어다가 무언가를 하고 뭔가를 했을 땐 이 가슴이 찢어지는 마음으로 했을 거란 말이죠. 그쵸 여러분? 근데 번외 이거는 뭐냐면 하려고는 했어. 이 무당이 하려고는 했는데 그게 어쩔 수 없이 정말 이 진심이었고 정성어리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가 조금 제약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게 좀 안 됐다면 신도 그거는 명분은 되겠지요. 그러나 거기에 대해서 다시 바로잡던 뭐를 하던 풀어, 풀어라고 하거든요. 저희는 풀어라고 하던 뭘 하겠죠. 하시겠죠. 그러나 어, 예를 들어서 그냥 말 그대로 감투만 쓰고 그냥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것처럼 그냥 대충 대강 어떻게든 이렇게 하셨다면 한다면 반드시 그 업장을 받아요. 그분의 상황, 그리고 그걸 방관한 죄가 되는 거잖아요. 어떻게 보자면. 그리고 또 하나는 알면서도 저지른 죄가 되고 내 가족 아니니까 그랬나? 라는 죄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러면 다 돌려받아요. 안 돌아오는 것 같죠? 부메랑이 돼서 돌아오더라고요. 와요. 언제 느꼈냐면 이렇게까지 뭐 안전 잘못하고 이런 건 없었지만 어, 내가 몸이 좀 피곤해서 몸살기가 있어서 조금 아파서 감기기운이 있어서 저희도 무당이니까 아, 사람이니까 아플 수 있잖아요, 여러분. 그랬을 때 예를 들어서 열 가지 중에 한 한 가지를 아 그래 이 정도는 이해해 주시겠지 하면서 넘어갔던 것도 나중에는 혼나요. 너 알았잖아.
어,
그 몸이 아팠어. 몸이 아팠어요. 몸이 아픈 거는 아픈 것이고 그래도 해야 되잖아요. 그게 신의 무게예요, 여러분. 그 제가집을 책임을 진다 하고 그분하고 얘기가 돼서 어떤 의식을 하는 거잖아요. 그럼 그건 책임감이 없는 거죠. 그러면 그 돈을 먹으면 안 되는 거죠. 그렇게 얘기했어요, 저희 할아버지가. 왜냐면 그 대가성의 그 덕에 따라서는 신에서 주시는 거고, 물론 그 덕이라는 거는 사람마다 누구는 더 잘 되고 누구는 요만큼 되고 할 수 있어요. 그러나 어차피 이거는 누구의 잣대로 손님들이 판단을 못 하세요. 그러나 뭐냐면 무당 스스로는 알아요. 솔직히 자기 자신 자기, 자기가 제일 잘하잖아요. 그러면 이만큼 할 수 있었던 거 이만큼 해야지 된다고 했으면서 요거 아파가지고 못했어. 그러면 이게 문제가 안 되냐고. 된다는 거죠.
그럼 요만큼이 나한테는 액으로 남던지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기던지 내 가족한테 돌려받던지 항상 이게 돌더라니까요. 부메랑이 되어서. 사실상 일반인 여러분들보다도 잘못된 곳, 아니 된 곳, 하지 않아도 되는 곳, 그리고 혹여는 뭔가 정말 뒤집어지는 경우, 이런 뭔가 잘못됐을 때 여러분들이 굳이 그걸 벌하시고 뭐를 어떻게 안 하셔도요, 이미 저희는 저희가 그런 걸 깨달든 못 깨달든 신의 업장으로 다 받습니다. 더 무서운 거예요.
여기서도 잔인하네요.
<laughs> 잔인한 거다 그러면 안 돼.
아, 죄송합니다.
네.
<laughs> 지금 신당에서
어, 잔인은 아니고요.
죄송합니다.
그렇게 해야 그 제자가 두 번 실수를 안 한다고. 그래야 남을 제도한다는 소리를 하죠. 구제중생. 그런 거 완벽할 수는 없지만 완벽해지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있었냐를 보시는 거예요. 신은 과정을 보시거든요. 음, 그래서 늘 언제든 최선을 다해야 돼요. 할 수 있는 최선. 다 해놓고 나서 안 되었을 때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울고 빌고 매달리고 산천기도 들어가는 거지. 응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그렇게 하고 있고요.